네, 안녕하십니까. 롯데자이언츠 신인 김현수입니다. 어, 티비에서만 보던 이제 선배님들과 이제 같이 야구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영광이고요. 이렇게 일 군 스프링 캠프에 참가하게 되어서 많이 배우고 이제 좋은 코칭 스태프 감독님과 함께 이제 저를 이제 앞으로 발전하기 위해서 많이 도와주시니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준비된 답변 같은데. <laughs>
아니에요. 처음엔 좀 더웠는데 적응되다 보니까 오히려 이 날씨가 야구하기에 딱 좋은 날씨인 것 같고, 뭐 러닝 뛰는 거나 뭐 무슨 운동할 때도 전혀 지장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고등학교 때는 일단 연습 시간이 조금 길었는데 여기에는 좀 연습 시간이 짧은 대신에 이제 딱 집중을 하면서 할 수 있어서 좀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고, 프로그램 자체가 아, 좀, 좀 고급스럽다 해야 되나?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저 지금 백십육 번. 두 자릿수 번호가 두 개인가 세 개밖에 안 남았었거든요. 고등학교 번호가 십육 번이었거든요. 거기서 이제 일만 더 붙였어요. 제가 나중에 이제 제 원래 등번호였던 십육 번을 다시 달고 싶은데 병규 선배님 달고 계시니까 제가 앞으로 더 노력해서 병규 선배님 같은 이제 높이에 갔을 때 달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잘 챙겨주시고요. 제가 신인인데도 불구하고 항상 더 관심 가져주시고 더 잘 챙겨주시고 필요할 때 밥도 한번 사주시고, 학교 선배이신 오현택 선배님이 제일 그래도 잘 챙겨주시고, 원중이 형, 뭐 성빈이 형, 구승민 선배님 다 잘 챙겨주시고, 저희 속 얘기를 할 수 있는 친구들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더 좋은 것 같고, 선배님들은 이제 방 선배님들이랑 쓰는 게 좋다고 하셨는데 신인들끼리 같이 쓰다 보니까 좀 스트레스도 많이 안 받고 잘 쓰고 있습니다.
선배들이랑 안 써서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 이건가요?
아, 그건 아니죠. 저는 개인적으로 선배님들이랑 같이 써야 좀 이렇게 배우는 것도 있고요. 루틴적인 면이 배울 게 정말 많거든요, 선배님들한테. 만약에 일본을 따라가게 되면은 선배님들이랑 한번 써보고 싶습니다.
최애 선배가 있다면?
어... 아, 손승락 선배님 하겠습니다. 네, 선배님 맨날 이제 야구 얘기하실 때 옆에서만 제 귀 기울이며 듣고 있는데 룸메이트를 하다 보면 제가 질문도 많이 하고 하고 싶습니다. 뭐 같이 못 쓰는 거 알지만 이제 제 희망사항입니다. 선배님 사랑합니다. 아직까지는 이제 제가 처음이잖아요. 최대한 일 군에 붙어 있을 수 있게 잘 보여야 하고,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아프지 않아야 되니까 몸 관리 잘 하면서 저를 이제 누군가인지를 코칭 스태프 감독님께 알리려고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. 저 아직 시즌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챙겨주시는 팬분들도 계시고 많이 좋아해 주시는 팬들도 계시는데, 아, 정말 굉장히 영광이고 감사하고 나중에 이제 사직에서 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